오늘 읽은 시편 61편 말씀은 다윗의 시입니다. 이 시가 다윗이 언제 어떤 상황에 기록했는가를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많은 학자들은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의 반란을 피해서 도망갔을 때라고 보고 있습니다. 압살롬의 반란들을 회상해 보시면 그 당시 다윗은 성을 버리고 도망하게 되는데요. 그때의 상황을 사무엘서의 저자는 이렇게 묘사합니다. 그의 머리를 가리고 맨발로 울면서 올라갔다, 이렇게 묘사합니다. 자기 자식 때문에 예루살렘을 떠나는 것을 생각한다면 피눈물 나지 않겠습니까? 눈물로 지금 피난길에 오르는 다윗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 시의 배경을 이렇게 압살롬의 반란 때로 본다면 본문 2절의 말씀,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어 오리니, 이 표현은 아마도 다윗이 피난길에 오르며 이 심신이 매우 미약해진 그러한 상태에서 마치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있는 느낌, 곧 땅끝에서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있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을 담은 기도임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 시의 배경을 꼭 압살롬 때가 아니라고 본다 하더라도 분명한 것은 이 다윗이 그의 인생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으면서 하나님께 드린 기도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중요한 사실은요, 이 시인 다윗이 땅끝과 같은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다고 느끼는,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고 느끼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지 않고 어려운 그런 상황 속에서 눈물과 함께 피난길에 오르는 그러한 상황이라면, 여러분, 이러한 상황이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주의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절망적인 상황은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경험할 수가 있는 것이고요, 우리가 경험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희망이라고는 보이지 않고 안전히 보장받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혹은 버림받지 않을까 하는 그러한 두려운 마음이 우리 마음에 올라오다 보면 이 절망이라는 캄캄한 장벽이 우리 마음속에 높이 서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이 다윗은 이러한 절망이라는 장벽을 뛰어넘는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지금 그의 마음으로부터 시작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미약한 기도를 아마 듣고 계시다, 이 사실 자체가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이고 축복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보니까 부르짖으면서 기도했다, 그렇게 1절과 2절 말씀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절망 가운데 이 절망을 뛰어넘기 위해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다윗은 3절과 4절에 보면요, 하나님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clears throat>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하나님을 먼저 다윗은 피난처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이것은 어려울 때 우리가 피해 도망할 때 내가 피할 수 있는, 도피할 수 있는 그러한 장소를 의미하는 단어이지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그러한 피난처와 같은 분이심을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하나님을 가리켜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다, 그렇게 다윗이 하나님을 고백합니다. 여기서 망대를 보면 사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을 정복했을 때 여리고 성처럼 이렇게 큰 성이 있는, 이것은 무엇입니까? 원수의 공격으로부터 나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러한 요새의 기능이 있는 곳을 가리켜 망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피난처와 망대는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도우심이 매우 크고 견고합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리키는 표현인 거죠. 다윗의 이런 고백 속에 우리가 보시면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어떠했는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의 배경을 만약에 압살롬의 그러한 이제 피해를, 압살롬을 피해서 도피했다고 본다면, 이 다윗이 도망간 장소가 어디냐면 마하나임인데요. 이 마하나임은 그렇게 좋은 도피처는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적들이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쳐들어올 수 있는 장소가 마하나임이거든요. 그러므로 사실 이 다윗이 속한 인간적인 여건과 장소는 사실상 불안전하고 위험 요소가 여전히 있는 곳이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만일 다윗이 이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나의 피난처요 망대로 고백했다고 한다면 이 다윗의 고백에는 특별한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최소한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완벽한 피난처와 같은 상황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 이렇게 고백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완벽한 요새로 지금 인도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망대가 되신다, 이런 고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 내게는 완벽한 피난처가 없고요, 지금 당장 나에게는 견고한 망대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분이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하나님 그분이 나의 망대가 되어 주신다라고 지금 다윗이 고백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다윗의 하나님을 향한 신뢰이고 믿음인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것이 없고 손에 잡히는 것이 없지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심을 지금 신뢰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우리의 믿음 역시 이와 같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믿음은 지금 우리가 무언가를 가지고 있거나 혹은 우리에게 무언가가 주어져 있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인 것입니다. 말씀에 신실하신 하나님 그분 자체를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거죠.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선하신 하나님, 그분께서 내가 지금은 비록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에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역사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지금뿐만 아니라 영원토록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으로 다윗은 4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그렇죠. 하나님이 나의 장막이고 하나님이 나의 날개가 되신다라고 이렇게 피할 바위가 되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주의 장막은 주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누리는 장소를 의미하는데요. 이 말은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항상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하겠다, 이런 다윗의 의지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그가 목동의 위치에 있든, 그가 왕의 자리에 있든, 아니면 지금 아들을 피해 도피하는 신세가 되어 있든, 자신의 위치나 자신의 자리가 자신의 존재의 의미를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친밀히 교제하는 삶으로부터 다윗은 자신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고 있는 사람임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실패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찾았고요. 결국 다윗은 위대한 왕으로 남지 않았겠습니까? 마지막 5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은 이제 왕으로서의 기업 회복을 간구하고 서원을 이행할 것이라는 고백을 담고 있는 내용으로 오늘 시편이 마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윗의 인생과 다윗의 시편을 보시면서 늘 드는 생각은요, 일시적인 성공이 우리의 기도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내가 실패의 자리에 있다 하더라도 혹은 우리의 상황이 절망이라 하더라도 여전히 피난처가 되시고 망대가 되시는 하나님, 그분을 의지하고 영원토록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갈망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삶의 모든 시간을 살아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로부터 모든 것이 흘러나온다는 사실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의 무거운 짐이 많은 이 현실 가운데에서 내가 가진 것이 혹은 적고 내 조건이 그렇게 충분하지는 못해도 지금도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건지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요, 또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내가 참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하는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고 그분께 우리의 기도가 시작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요 망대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을 마음에 믿고 하나님과 영적 교제에 더욱더 힘써 우리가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